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열 전고입니다. 지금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이제 배틀그라운드 에 하이라이트 기능이 생겼어요. 좀 생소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 준비물은 하이라이트를 찍기 위해서 준비물은 뭐냐면 이 G-Force Experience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래픽카드 G-Force를 쓰고 계신다면은 아마 이 기능을 쓸수 있을 거예요. 엔간한 그래픽카드라면 현역 그래픽카드라면 일단 아쉽게도 AMD는 안 돼요. 정말 아쉽게도 amd를 쓰시는 분들은 이제 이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바꾸시길 바라며 뭐 어쨌든 이제 이 기능 이제 익스피언스를 설치하게 되면은 이제 익스피언트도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고 이제 배틀그라운드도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게 되면은 이아이 아이 설치하신 뒤에 이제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비디오 캡처라는 기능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자. 예, 비디오 캡처라는 기능이 하이라이트 오토 캡처라는 기능이 이렇게 생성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설치하지 않은 상태라면 이렇게 디세이블 상태가 되어 있을 거예요자 이제 이거를 이제 엔디비아 익스피리언스를 최신 번호로 설치한 뒤에 이제 배틀그라운드도 최신 번호로 설치한 다음에 다재시작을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보면은 와 여기서 엔디비아 섀도우 플레이 하이라이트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거를 적용한 상태로 게임을 돌리면 어떤 식으로 캡처가 되는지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키를 하면은 잠시 뒤에. 키를 하면은 지금 이게 인코딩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면은 자 지금 우측 상단을 보시면 싱글 킬이 저장되었습니다라고 뜨죠. 이게 제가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지금 캡처해 주는 거예요. 저 기능이 당신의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 당신의 모든 킬과 하이라이트들을 다저 프로그램이 알아서 그 킬하기 직전에 있던 상황부터 앞에 이제 킬하고 나서의 상황까지를 다 캐쳐해 줍니다 이제 제가 싱글킬 이상을 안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그 이벤트가 일어나기 한참 전부터 이제 이벤트가 일어난 뒤에 유예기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속킬을 하면 하이라이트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킬하자마자 바로 저장이 안되고 조금 딜레이가 있는 다음에 저장되는걸 볼수 있죠 음 자, 그러면 천천히 가봅시다. 와, 이거 어디 갔어? 자, 이렇게 또 킬을 먹었죠. 를 먹었으면은 이제 이제 또 리플레이가 녹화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꽃도 먹튀 보고 크게 꽃인지도 모. 자, 지금 싱글 킬이 저장됐다고 뜨죠. 이런 식으로 이게 녹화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이제 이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 사양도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녹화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환경 자체가. 그쵸. 지금 이거 배그 몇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양을 진짜 많이 잡아먹는 터라 상당히 이제 많이 히, 많이들 이제 녹화하고 친구들이랑 공유하고 싶을 때 힘들었을 텐데 이제는 제가 전판에 일단 영상을 찍기 전에 테스트로 한 판을 돌려봤는데 상당히 세심합니다. 오버치 하이라이트도 많이 써봤는데 그거에 비해서도 상당히 세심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오버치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개조된 이후로는 서버질 못해서 이게 얼마나 유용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전번에 서버바로는 일단 첫 번째로 하이라이트만 따로 뽑아서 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녹화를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이 렉도 없고. 그리고 프로그램 할때 자신이 직접 길이 조정을 하고 길이 조정을 그 하이라이트로 녹화해서 넘기기 전에 할수 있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용량을 차지하지 않게 되죠. 그리고 또 음, SNS에 이제 섀도우 플레이는 이제 들어가면은 계정 로그인 버튼이 있거든요. 계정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이제 누르시면은 각종 SNS, 물론 SNS뿐만 아니니 유튜브 같은 경우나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로그인해서 계정 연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이구, 깜짝이야. 아이고. 자, 이렇게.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자, 이렇게 3킬을또 땄죠? 그럼 이렇게. 보시면 뜰 겁니다. 아마도 자이 안에 사람 있는 게 티가 나죠. 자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잡고 자 이렇게 되면은 킬이 조금 다음 녹화가 뜨기 전에 연계가 되는 걸 보실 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보셨듯이. 그러면은, 싱글킬이 아니라 아마 더블킬로 되려나? 자, 어떻게 녹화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아유, 지금 비행기 때문에 약간 시끄러운데, 약간 시끄러워서 마이크로. 이제 보면은, 더블킬이 이렇게 됐다고 떠요. 이제 킬을 연동해서 했기 때문에, 더블킬로 인식이 되는 걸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아이고, 씨. 제 에임이 구려서 죽었어요. 하, 아, 아깝다. 자, 이렇게 죽으면은, 자, 이제 죽은 상태도 이렇게 저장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로비로 나가 봅시다. 자, 이렇게 로비로 나가면은, 자, 이렇게 캡처본들이다 이렇게 뜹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까 녹음, 아까 녹화했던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녹화해서, 키라는 네, 부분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녹화할 건지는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용량이 팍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한번 제가 아까 킬했던 영상을 볼까요? 아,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한 여기서부터. 자, 자 이렇게 킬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했으면은. 타임라인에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연동을 해둔 상태고 이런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자만, 친구, 공개, 전체 공개, 친구, 사용자만 이런 식으로 공개 이렇게 가능하고요. 갤러리에 저장을 하면은 컴퓨터에 이제 녹화가 돼요. 컴퓨터에 저장이 되고 그 경로는 본인이 직접 설정하신 경로에만 이게 저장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이걸로 해 볼게요. 자, 이제 갤러리에 저장을 치고 갤러리에 저장했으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대로 SNS에 내가 이거는 진짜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다. 자, 그런 부분이 딱 있으면은 아, 예를 들어 이건 킬을 정말 잘한 거 같다. 싶어요. 그러면은 아까 더블 킬 구간이었죠. 맞다. 아까 더블킬 구간을 보면은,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소리를 줄이고 봅시다. 아까. 킬했던 장면을 이어서, 자. 아까 여기서 이렇게 킬을 했었고, 넘어가서, 자, 이렇게 킬을 했었죠. 자, 이 장면이 이렇게 녹화가 됐어요. 자, 이거는, 아, 내가 더블킬을 했다. 친구한테 정말 자랑하고 싶다. 하면은, 친구 공개를 이렇게.. 나의 타임라인 친구 공개를 이렇게 하고 제목도 설정할 수 있어요 캬.. 캬.. 이건 좀.. 이건 좀.. 잘했다.. 이런식으로 제목을 지정한 다음에 이제 볼륨을 다시 올리고 예, 볼륨 올린 상태로 넣어야죠 상태로 공유를 한번 눌러봅시다 자, 페이스북에 업로드가 시작되었다고 뜹니다 업로드 되는 동안 이제.. 유튜브에도 올릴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흑열정으로 되어 있고, 네, 제목을 구독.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공개, 목록에 없음, 그리고 전용. 전용이 아마 나만 볼수 있게 해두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것도 공유를 누르면 되고, 갤러리에 저장을 누르면, 갤러리에 저장을 누르면 이 통째로 그 파일 자기가 지정했던 파일에 이렇게 녹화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생각보다 엄청나게 괜찮은 기능 같아요 내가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는 사운드도 조절할 수 있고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다이렉트로도 올릴 수 있고 상당히 괜찮은 기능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G포스를 쓰지 않고 AMD를 쓰신다면 이제 조의를 표해야겠지만 G 포스를 쓰시는 분들은 이 G 포스 익스피리언스라는 프로그램을 그 공식 홈페이지 가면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아, 구매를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무료고요. 이제 이것들을 자뭐 파일이 어, 하이라이트인데 좀 별로다. 음, 이제 하면 그냥 더 이상 조정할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조정할 필요가 없고 자 이렇게 완료를 누르시면은 자 모든 이제 하이라이트가 날아갑니다. 이거 이점 주의하시고요. 저장하고 싶으시면 저장하시고, 페이스북에 업로드를 하고 싶으시면 이제 아까처럼 친구들만 볼수 있는 장소에 이렇게 공개해서 올리시면 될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페이스북에 지금 업로드, 업로드가 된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어요. 보여, 보여지죠? 지금. HD로 보고. 자, 이런 식으로. 친구 공개로 지금 바로 다이렉트로 영상을 때린 부분이에요. 지금 근데 이게 하이라이트가 제가 지금 이렇게 전체화면으로 되는 이유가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화면으로 이런. 시... 잠깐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체화면으로 녹화를 했던 거고. 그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 돼요. 이제 지포스 익스피리언스에 들어가서 자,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들어가서 이제 개인 정보 보호 관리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거를 끄면은 오직 게임만 녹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오직 게임만 녹화가 되고 이제 다른 화면 같은 거는 저처럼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녹화가 안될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하이라이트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하이라이트를 켜서 쉐도우 플레이에서 자동으로 스크린샷키를 캡처하고 비디오 레코딩을 하시겠습니까? 이걸 예로 하시면 되고요. 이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레코딩을 그 설정에서 레코딩 설정에서 들어가시면은 임시 파일은 이제 그 넘기실도 되고요. 이제 비디오 파일을 들어가셔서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파일을 선택하셔서 이제 거기에 저장할 수 있게 지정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처전에 설명한 부분인데. 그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올리고 싶으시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계전, 계정 연동을 시키셔야 됩니다. 클릭을 하면 로그인을 하라고 해요. 그걸 하시면은 이제 계전 연, 계정 연동을 해서 지금 제가 페이스북에 올린 영상처럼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업로드가 되는 걸 여러분도 지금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괜찮은 프로그램입니다. 자, 자 여기까지 배틀그라운드 하이라이트를 이제 알아봤고요. G 포스 프로그램 아무튼 G 포스 프로그램을 쓰신다면은 상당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이제 하이라이트 기능이 생겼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자 이렇게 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키를 하면은 잠시 뒤에. A